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어제는 시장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조용한 모습이었고, 오늘은 시장에 하락을 하면서 또 강하게 또 눌러버렸습니다. 최근 V자 반등으로 크게 상승을 보여준 이후에 이전 우리가 아는 두산에너빌리티로 좀 돌아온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금일 영상에서는 다시 깊게 조정이 나오는 이유들과 앞으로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톡 채널은 유안타증권사와 제휴를 맺고 있고, 이렇게 유안타만 사용해주시면 두 가지 혜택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텔레그램 무료방에서는 매일매일 두산에너빌리티 실시간 대응, 그리고 종목 추천, 시장 상황, 여러가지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두 번째로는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에게 또 승률 높은 검색 프로그램 한 달간 무료 체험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실전투자라는 이런 프로그램인데요. 쉽게 장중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또 실시간으로 검색을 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외인과 기관, 수급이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수급 골드, 그리고 차트 모멘텀이 좋은 종목들을 찾아내는 차트 골드, 조건에 의해서 종목들이 검색이 되고 수급도 좋고 차트도 좋은 종목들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따로 표시를 해두고 있습니다. 7월달 이 검색 프로그램을 통해서 수익이나 종목들을 간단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늘 인포바인 9시 1분에 좀 검색이 돼서 또 최고 20%까지 급등을 했고, 여기 보시면 원준이라는 종목, 이제 어제 기준입니다. 여기 6일로 나와 있는데 5일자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 원준도 상승, 그리고 메지온도 상승, SK바이오사이언스도 상승, 또 모바일로 보시면은 위메이드 플레이, 에코프로비엠, 한국콜마, 토비스, 수젠텍 등등 계속해서 이런 프로그램에서 찾은 종목들이 또 급등하는 모습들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유안타 사용해 주신다면 이렇게 주식톡 무료 정보방에도 참여하실 수 있고, 이 프로그램도 한 달간 서비스 드릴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시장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모처럼 만에 지수가 이렇게 좀 상승을 하면서 수급도 동반이 되었죠. 강하게 좀 올려주었는데요. 오늘 연속적으로 이렇게 상승 흐름을 이어가지 못한 채 밀리고 말았습니다. 좀 어제 의아했던 부분은 환율이 1,300원을 좀 상회했음에도 불구하고 외인들과 기관들이 좀 매수세가 크게 들어왔었는데 역시나 오늘 장중에 환율이 1310원을 또 돌파를 하면서 좀 수급이 더 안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간밤에 미장이 이렇게 상승 전환에도 좀 불구하고 요즘에 우리 장과는 좀 디커플링이 되면서 좀 제 갈 길을 찾아가는 이런 흐름인데요. 초반에 버텼던 이런 흐름은 시간이 갈수록 또 하락으로 자리를 잡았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 2.13%, 코스닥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1% 가까이 좀 전환이 되면서 끝났습니다. 유가와 그리고 금리가 좀 내려온 것과 달리 달러 강세가 좀 지속되는 이런 상황인데, 우리 증시는 어려움을 가져갈 수밖에 없었고 당분간 개별 종목 중심의 좀 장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7월달 들어서 시장은 4일밖에 열리지 않았지만 3일은 하락했고 하루는 반짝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뭐 떨어지고 뭐 좀 올라오고 다시 떨어지고 좀 올라오고 참 수익 보기 참 힘든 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 재확산과 전쟁 관련해서 좀 변수 등이 이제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분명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원전 테마를 보시면 뭐 초반에 어제 호재를 반영한 듯한 이런 움직임도 있었는데요. 뭐 시간이 지날수록 하방의 압력을 받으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뭐 시가총액이 1000억밖에 안 되는 G2파워 정도를 제외하면 오늘도 강하게 조정을 때려 맞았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5% 이상 빠지면서 또다시 시총값을 하지 못했는데요. 뭐 큰 틀로 보자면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 그동안 시장의 하락에도 좀 원전 관련주들은 버티고 상승했기 때문에 좀 조정이 당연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시장에 다시 하락세를 타고 수급 자체가 어제부터 좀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분명 여기 보시면 단기 공매도 이제 부담이 4%까지 크게 좀 줄었으나 세력들이 일정 부분을 올리고 다시 좀 차익 실현에 집중을 하면서 좀 하방으로 좀 끌고 가고 있는 듯 이런 상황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뭐 어제는 이만큼 올랐다, 그리고 오늘은 이만큼 좀 빠졌다, 뭐 하루하루 움직임에 주목하다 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길게 끌고 가기 힘들 수 있습니다. 중요 구간들 뭐 상방이나 하방이나 체크를 하면서 뭐 빠지면 물량을 더 늘리고 더 큰 틀 안에서 좀 마인드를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매매 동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락을 만든 이유, 뭐 지수도 있겠지만 뭐 수급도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오늘 외인들이 93,000주 순매도, 기관도 46만 2천주 순매도로 좀 동반 이탈이 되었고, 뭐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거의 외인을 따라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13만 4천주 순매도, 그리고 오늘 외국계 창구에서 뭐 JP모건이 11만 9천주 또 던졌습니다. 반대로 매수는 개인 정도만 59만 주가량 또 순매수가 되었는데요.
중요한 수급들은 모조리 다 이탈이 되었고, 개인들만 이렇게 매수를 들어오면서 일단 주가를 5% 이상 좀 끌어내렸습니다. 문제는 주가를 16,000원에서 20,000원까지 좀 끌어올린 이런 기간 동안에 전반적으로 좀 기관의 수급 개선이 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7월 4일부터는 기관들이 조금씩 빠져나가기 시작을 하더니 어제도 좀 빠져나갔고, 금일은 기관 전 투자자가 좀 모두 나갔습니다. 아마 기관들이 꾸준히 매집을 하다가 2만원을 돌파하지 못한 이런 시점부터 실현의 물량이 나오는 게 아닌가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JP모건 같은 경우도 오늘 이렇게 11만 주가량 던졌지만 어제도 35만 주가량 던지면서 좀 이틀 동안 50만 주 가까이 물량을 좀 털어냈고, 기관들이 다시 꾸준하게 좀 매수가 들어오는 시점이 주가를 다시 올리려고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도 보시면 비율이 4.7%로 계속 안정적으로 5% 미만대에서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전체 거래량이 어제보다 한 150만 주 좀 많았기 때문에 공매 수량은 31만 주까지 좀 나왔습니다. 금일 하락에 있어서 공매도의 영향도 분명 있긴 있겠지만 일단 기관들의 일관된 매도 속에 좀 하락폭을 더 키웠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대차 거래를 좀 보시면은 7월 5일 기준 신규 체결량 18만 주, 상환량이 91만 주로 잔고 수량이 3,500만 주 초반으로 좀 줄었고, 잔고 금액도 최고 7천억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6,400억까지 좀 줄였습니다. 역시나 수급이나 공매도를 보셔도 하락폭이 큰 이유, 회사의 악재라기보다는 지수에 대한 하락과 그리고 이런 수급들이 다시 좀 꼬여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슈를 좀 볼 건데요. 이번 주 들어서 호재도 좀 있었는데, 탈원전 정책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폐기를 하겠다. 그리고 또 2030년까지 원전 비중 확대 등등 해서 어제 나온 기사들, 올리지 못한 이슈가 오늘 초반에 좀 주가에 반영되는 줄 알았지만 결국 주가는 마이너스 5% 이 모양으로 끝났습니다. 기사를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안위 원자력 규제 현안 점검단을 운영하고 신한울 3, 4호기 안정성 심사 준비를 한다. 원안위는 5일 원자력 규제 현안 점검단을 구성했고 원전 규제기관과 사업자 간 소통 채널로 기술적 문제를 파악해 해결하고 관련 제도 개선 방안을 논의하게 된다. 점검단은 신규 원전, 계속운전, 현안, 소통 등 분야별 워킹그룹과 총괄 조정그룹으로 구성이 되고, 그룹별로 규제기관 원안위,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관계부처, 산통부, 사업자, 한수원 등 관계기관 실무 책임자들이 참여를 한다. 지난 5월부터 관계기관 의견 수렴을 거쳤으며 신규 원전, 계속운전 제도 개선 워킹그룹은 이미 착수 회의를 개최하는 등 활동을 시작했다. 제4차 회의를 개최해 신한울 3, 4호기 안정성 심사 재개 관련 준비 상황 등을 점검한다. 원안위는 점검단 회의 결과를 온라인으로 공개할 계획이고, 국무회의에서 새 정부 에너지 정책 방향을 의결하고 신한울 3, 4호기의 조속한 건설 재개를 공식화했다. 이어서 다른 기사도 한번 읽어볼게요. 이창양 다녀간 폴란드 원전 자금 지원을 약속했다. 한국의 원전 사업비 조달 역량이 폴란드에서 주목받고 있다. 막대한 신규 원전 사업비 마련에 고충을 겪고 있는 폴란드를 지원하겠다는 이창양 산통부 장관의 발언이 현지 매체들을 통해 소개되며 한국의 우호적인 분위기가 형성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폴란드 원전 사업의 자금 조달을 지원하겠다는 이 장관의 발언을 앞다퉈 좀 보도했고, 원전 수주전을 주도하는 한수원은 앞서 사업 대비 최대 49%를 책임지겠다고 선언을 했다. 한국수출입은행과 한국무역보험공사 등으로 금융지원을 받을 예정이다. 폴란드 매체들은 이 장관이 아랍에미리트 원전 사업에 성공적으로 자금을 제공한 경험이 있다고 부연했다. 폴란드는 원전을 건설하는 데 약 50조 원이 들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 사업비를 충당하기 위한 금융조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만큼 해외 파트너사의 지원은 절대적이다. 현재 정부의 니즈를 감안해 이 장관은 자금 문제 해결을 우선순위로 내세웠고, 이는 폴란드에서 좀 통하고 있다. 이 장관은 원자력 외 배터리, 수소, IT, 탄소 포집 저장 활용, 양국의 관심이 많은 분야에서 협력을 논의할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관측했고, 지난달 30일 한수원, 한전기술, 또 두산에너빌리티, 대우건설 등 팀코리아를 이끌고 폴란드를 찾았다. 양국 원전 기업 관계자가 참석하는 한국 원전과 첨단 산업의 밤 행사도 열고 국내 기술력을 또 홍보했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윤석열 현재 대통령 좀 임기 내 신한울의 이제 재개는 좀 어렵다, 이런 기사들도 부정적으로 있었고, 국내에서 원전공사를 재개하기 위해서는 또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과 그리고 협의, 여기에 환경단체들 여러 가지 좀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이런 현실적인 부분에 부딪힌 거는 사실이지만 현 정부는 어쨌든 좀 빠른 공사 재개 그리고 여러 컨트롤 타워를 좀 이제 만들어서 좀 국내 생태계를 좀 살리겠다라고 하는 건 좀 팩트인 것 같습니다. 다만 지난 5년간 탈원전 정책으로 원전 산업계의 타격이 상당히 컸고, 다시 정상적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걸릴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국내는 국내대로 좀 시간이 걸려도 산업을 살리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정부 추진하에 여러 부처들 좀 이렇게 나섰고, 여기에 최근에 좀 유럽 출장을 다녀오면서 상통부 요 장관이라던가 또 윤석열 대통령 폴란드와 체코에서 원전 세일즈를 했는데요. 폴란드 같은 경우는 이제 원전을 짓기 위해서 좀 자금이 필요한데 그런 부족한 니즈까지도 좀 생각을 하면서 좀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에너지 안보 문제와 여러 가지로 원전은 이제 거스를 수 없는 에너지원이 되었는데, 대형 원전 수출 가능성이 지금보다 더 확대가 된다. 여기에 그리고 smr 기자재 수주 소식이 좀 나온다라고 한다면 두산은 이제 산업적인 부분도 전망이 밝을 것이고 회사 자체적으로도 좀 전망이 좀 좋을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흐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5.16% 급락을 하면서 17,450원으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중요하다라고 했던 이런 구간들, 18,000원, 17,400원, 어쨌든 이 구간까지 계속 좀 깨고 있습니다. 지난 흐름을 정리를 해보면 6월부터 계속된 하락세에 정신을 못 차렸고 1,000원에서 바닥을 잡았습니다. 그 이후에 좀 강하게 V자 반등을 보여주었는데요. 문제는 2만원 구간 여기를 돌파하고 유지하지 못하면서 다시 조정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락으로 인해서 최근에 이런 상승폭의 한 절반 정도는 좀 하락을 했습니다. 과연 17,400원에서 다시 자리를 잡고 좀 반등을 해 나갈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16,000원까지 또 골을 파고 여기에서 또 쌍바닥을 다지고 또 상승하는 부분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현재 시장이 하락하고 좀 수급 자체가 계속 이 모양이라면 추가 하락에 더 가능성이 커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분명 7월 1일까지는 19,000원까지 빠지기는 했으나 여기 보이시는 초록색 5일선을 지켜주면서 괜찮은 흐름이었는데요. 4일 이때부터 또 기관들의 매도세가 좀 이어지더니 외인들도 빠져나가면서 오늘까지 또 10% 이상 뺐습니다. 제 뇌피셜일 수도 있겠지만 애초에 여기 바닥 구간에서 2만원까지만 좀 올리고 한번 조정을 하려고 한 게 아닐까 좀 의구심도 드는 이런 부분인데, 여기에 또 시장까지 빠지면서 예상보다는 조금 더 많이 밀어낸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들게 됩니다. 뭐 일단은 회사 자체의 악재라기보다는 뭐 지수와 수급이 다시 좋지 않고 정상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간 이런 상승폭도 있었고 좀 지금 구간에서는 좀 빠지고 있다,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시장이 다시 좀 반등을 할 때 2만원 부근까지 빠르게 돌려놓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하방으로 본다면 역시나 17,000원 이탈에 좀 염두를 해두시고 내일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다시 한 번씩 부탁드리고, 두산에너빌리티 혼자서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이나 무료 정보방에서 좀 뭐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안타증권사만 사용하면 계속해서 무료로 도와드릴 수 있고, 여기에 앞서서 말씀드린 프로그램 또 한 달간 무료 체험 드릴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